시작해요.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요즘에 굉장히 제가 꽂혀있는 샌드위치 집이 바로 생겼습니다. 바로 어디냐면은 요즘 굉장히 핫한 에그드랍입니다. 에그드랍에서 총 일곱 가지 샌드위치를 제가 전 메뉴를 사왔고요. 샐러드가 하나 있었는데 샐러드는 뺐습니다. 우선 요거는 たまごサンド, 그리고 요거는 베이컨 더블 치즈, 요거는 아보홀릭, 요거는 데리야끼 barbeque, 요거는 garlic bacon cheese, 요거는 아메리칸 ham cheese, 요거는 미스터 에그, 기본 미스터 에그입니다. 우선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 요 미스터 에그, 미스터 에그부터 먹을게요. 빵이, 빵이랑 이 계란이 너무 포슬포슬 보들보들. 음. 와, 어떻게 이거 맛있지? 와. 음. 와. 계란이 되게 달달하면서 보들보들하면서 음. 음. 요거는 아메리칸 ham cheese입니다. 이렇게 햄이 들어있어요. 아, 맛있겠다. 음. 미스터 에그에서 한층 업그레이드 된 맛입니다. 음. 아, 계란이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배고프.
음. 우와, 여기에도 햄이 들어있는데 여기 빵에 이렇게 마늘빵처럼 이렇게 갈릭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빵이 되게 겉에는 바삭바삭하고 속은 되게 촉촉한 정말 맛있는 그런 빵입니다. 포장을 해왔는데도 되게 맛있어요. 데리야끼 barbeque. <gasps> 여기 안에 이렇게 불고기. 음, 음. 와, 이 계란이 정말 반숙이 너무 촉촉하니. 음.
이게 빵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안에 고기도 되게 많이 들어있다. 아보홀릭, avocado가 들어간 것 같아요. 아보홀릭? 요거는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여기 진짜 avocado가 약간 여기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음? 음? 녹차 맛이 <laughs> 음? 엄청나게 막 자극적인 건 아닌데 뭔가 뭔가 맛이 좀 가미가 되었는데 약간 버터 같은 느낌도 나고 약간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뭐지? avocado가 원래 맛이 안 나나? 음, 아무튼 근데 되게 맛있습니다. 음, 새콤한 맛도 나요. 저는 이 avocado 맛을 굉장히 기대했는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그런지 막 특별한 건 잘 모르겠고 약간 건강해지는 그런 맛? 음. 베이컨 더블 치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치즈와 베이컨. 우선 향부터. 음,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군. 햄도 맛있지만 이 베이컨이 짭짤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와, 와, 치즈 맛도 훨씬 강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삭 토스트도 안에 그 소스가 맛있는데 이것도 요 계란이랑 요 소스가 하, 너무 맛있습니다. 타마고 산도인데요. 전 이거 지금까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이게 일본식 어, 계란 샌드위치잖아요. 이게 너무 맛이 너무 궁금했는데 요즘에 굉장히 많이 팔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못 먹어봤습니다. 보기엔 굉장히 심플하죠? 빵이랑 계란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요 안에 들어있는 계란이 굉장히 달달합니다. 맛있다. 계란이 너무 촉촉하다. 음.
음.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